4월 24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한온시스템, 현대위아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오늘 한온시스템에 대해서 1Q 매출액 2.35조 원, 영업이익 516억 원 전망, 1Q24의 경우 계절 특성에 따라 지난 분기보다는 다소 감소하겠으나 동사 1Q 기준 최대 매출을 경신할 전망, 2Q 바닥을 지나며 하반기부터 실적 개선, SW 전동화 전환의 속도를 배제하더라도 차량의 에너지 손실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운영할 수 있는가는 시대를 불문하고 연비 동력 등 차량 경쟁력을 결정해왔음. 엔진에서 배터리 모터로의 전동화 전환에 따라 열관리를 통합 운영하기 위한 전동 컴프레서 및 이를 적용한 히트펌프의 역할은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으며 이에 대한 높은 기술력과 MS를 보유한 동사에 대한 투자 매력도는 높을 것으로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한온시스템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1.5% 상승한 5,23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한온시스템 주식을 84만 2,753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307만 7,320주 순매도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오늘 현대위아에 대해서 1Q 매출액 2.14조 원, 영업이익 684억 원 전망, 열관리 모듈과 RNA가 핵심 비즈, 로 페이드인. 차량 전동화 디지털화는 자동차 부품의 기계 메커니즘을 IT 전자제어 방식으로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으나 차량의 물리적인 에너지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가는 시대를 불문하고 연비 동력 등 차량 경쟁력을 결정, 배터리 모터의 열관리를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 그리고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구동, 등속 모듈 역량은 로보틱스의 액추에이터와 제어 기술로서 진화, 동사에 대한 투자 매력도는 높다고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현대위아의 이 시간 주가는 57,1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현대위아 주식을 22만 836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26,223주 순매도했습니다.